이 플로리스트 자격증 따가지고 어디서 일해요? 어디서 돈을 벌어요? 직장에서 그냥 우연히 사원들한테 그 서비스로 꽃꽂이를 가르쳐줬어요.
음,
그때 이제 꽃꽂이가 뭔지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사무실에 꽃을 꽂아 놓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음,
그리고 제가 여직원 회장이었다 보니까 비서실에 있는 꽃들, 꽃을 몇 꽂으면 제가 꽂았어요.
음,
비서실에서 업무가 바빠서 못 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루에 세 개씩도 꽂는 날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이 나 하나도 잘 못 꽂았는데 선생님이 잘 꽂았대요. 아니, 남은 하나 꽂는데 제가 세 개를 꽂는데 잘 안 꽂겠어요? 그래서 잘 꽂는다는 그런 어떤 칭찬 방법 때문에 조금 어깨가 우쭐해지고 내가 꽃을 어, 잘 꽂나?
음,
어, 그럼 나도 꽃꽂이를 꽂아봐야지 하고 용기가 생긴 거예요. 우연히. 예, 계기가 된 거예요, 그게. 지금처럼 뭐 국비가 있어갖고 배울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옛날에는 그랬습니다. 잘 못하는데도 잘했다고 칭찬을 받으니까 어, 그럼 나도 꽃꽂이 해야지 했는데 사범이 올라갔더니 돈이 투자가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어, 음, 음,
그래서 과연 내가 이걸 갖다가 직업을 삼을 수 있을까? 그 옛날에는 저희 세대입니다. 그죠? 저희 세대는 여성이 일하리라고는 이렇게 나가서 일하려면 상상도 못할 일이죠. 결혼하면 다 그만둬야 되고 그랬기 때문에. 그러나 꽃꽂이를 하면 뭔가 우아해질 것 같은, 결혼해도 여성이 우아해질 것 같은 생각. 어떤 걸 하는 것보다 돈을 버는 것보다 꽃꽂이를 하면 우아해 보이고 그리고 직업도 늙었어도 할 수 있다는 그런 게 확 왔습니다.
음, 음. 그러면 원장님은 꽃꽂이에 대해 매료가 됐는데 내가 그러면 이 꽃꽂이로서 상품화가 아니라 가르침으로 가신 거잖아요.
어, 그거는요, 운명적으로 왔어요.
어떻게 그렇게,
일단 내가 꽃을 아, 내가 잘 가르치는 선생님한테 배우고 나니까 너무 좋아 보였어요. 그러니까 나도 잘 가르쳐야만이 선생님이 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음,
그래서 더 많이 배우고 남보다 더 많이 투자를 하고 배워야 되겠다 생각이 든 거죠.
음.
배움을 하셨구나.
응, 예, 예.
그러면 그 기간이,
예. 그때는 어, 직장인이기 때문에 뭐 그냥, 그냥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요즘 흔히 직장인들이 와서 꽃꽂이 배우듯이 그냥 편하게 어, 꽃이 어떤 건가 내가 좋으니까 한번 해보자 하는 그런 그냥 편한 마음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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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한 마음으로 계속 배우셨구나.
그런데 음, 그런데 이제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강사가 되려면 좀 잘 가르치는 선생님한테 배우고 못 가르치는 선생님한테 또 배워봤거든요.
음. 음.
그래서 독일로 일 차 모집에 독일을 가게 됩니다.
그 당시에도 자부담이 부담이 됐을 것 같은데, 않게?
굉장히 그때는 이미 돈을 좀 벌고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했습니다.
음,
이 돈을 번 것을 가서 저축해가지고 십 년 뒤에, 십 년 뒤에 그게 투자가 돼가지고 어떤 돈으로 오는 거 하고, 내가 지금 현재 이 돈을 가지고 외국 공부를 해서 남보다 꽃꽂이를 잘해가지고 십 년 동안 벌면은 더 많이 벌 것 같은 비교를 했습니다. 계산을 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음. 지금 사십이 년에 결실이 정말 충분히 맺어주셨네요.
네. 네, 네.
와.
그러니까 공부를 선택한 거예요. 내가 투자, 돈을 버는 거를, 이걸 갖다가 물론 다른 사람들은 뭐 다른 데 투자할 수도 있겠죠.
음,
돈을 벌려면은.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했다고요.
음.
십 년 뒤에 이 돈이 불러져 갖고 어떤 재산이 오는 거 하고, 내가 지금 공부를 더 정말 외국에 가서 공부를 해가지고 그게 십 년 동안 내가 활동을 한다면 그 돈하고는 역시 어떤 게 낫냐면 이것이 낫다는. 왜? 실력이 남아있으니까. 돈은 똑같다 생각하면 실력은 안 없어지잖아요. 돈은 그때는 벌고 안 벌고는 운명에 달렸지만 그 실력은요 그냥 있잖아요. 그리고 십 년 동안 내가 쌓아서 그 돈을 벌 수가 있잖아요. 저는 그런 계산을 한 거죠. 그래서 아, 외국 공부를 하자. 근데 일단 국내에서 공부를 해야 외국 공부가 되지. 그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국내에서 어느 정도 실력을 쌓아가지고 가야 외국에 가서 따라가지. 어, 그냥 외국 가면은 뭐 선생님처럼 외국처럼 외국에 가면 된다더라. 그건 절대 아닙니다. 왜? 외국은 우리 한국처럼 못해도 잘했어요 하는 그런 예의지국이 아닙니다. 외국은 못하면 정말 못한다고 평가를 받아요. 그러면 따라가지를 못해요. 그러면 항상 처져가지고 좋은 걸 못하는 거예요. 첫 번째 화훼장식 기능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화훼장식 기능사는 굉장히 기본기가 다져져 있는 거예요. 내가 클 수 있는 꽃을 알고 꽃의 이론을 알고 꽃의 원칙을 아는 게 화훼장식 기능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원칙이 다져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플로리스트라는 그런 어떤 탈바꿈, 뭔가 어? 어, 예를 들어서 어떤 공간에 어떤 꽃을 써야 하는 그런 탈바꿈을 할 수 있는 것은 플로리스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국가 자격은요, 어떤 기관, 내가 기관에 이력서를 넣었을 때는 국가 자격이 굉장히 어, 활용도가 큽니다. 그러나 우리가 꽃집이나 내가 어디 강의를 한다든가 이러면, 문화센터 강의를 한다든가 어디 이러면 꽃을 잘 꽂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플로리스트 전문 어, 민간 자격증 요즘 있잖아요. 어, 그 민간 자격증을 하시면은 참 좋습니다. 자격증을 하시면 일단 내가 자신이 생기고 나를 대표할 수 있는, 자, 우리가 보통 여러분들이 보면은 정말 실력 있는 분들 많습니다. 그러나 자기 타이틀 없으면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화훼장식 기능사 있어야 되고, 산업기사 있어야 되고, 민간 자격증, 그 다음에 어, 플로리스트에서 강사증이 있어야 됩니다. 국가 자격증은 일단 기본이고요. 한국에서는 그런 서류상으로는 원하기 때문에 해야 되고요. 아무리 많은 실력이 있더라도 어, 민간 자격증을 소지하고 좀 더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는 게 많아지고 섰을 때 두려움 없이 그 사람한테 어, 이론과 실기를 겸비해야 하는 그런 어, 실력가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소속이 돼야 됩니다. 큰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소속 없이 여러분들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어딘가에는 직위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나를 더 알릴 수 있는 여자 메이커 있잖아요. 그 뭐 가끔씩 저기 메이커도 안 좋은 상품도 있지만은 그거 보고 우리 사잖아요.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소속돼야 되고요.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자격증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단체, 그러니까 회장이라는 어떤 단체까지를 가려면 또 거기에 소속되려면은 누군가 소개를 하고 거기에 소속이 돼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자기 개인 자격증을 발행할 수 있고 그 모든 것을 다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절차를 여러분들이 개인 꽃집 하시는 분들 굉장히 가르치는 분 많아요. 저 제자 중에서 가르치는 분 많거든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그분들이 그냥 꽃을 판매만 하고 그러는 거지 정말 내 제자를 키워서 더 사업적으로 번져나가는 건 그렇게 어느 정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부분이 있으려면 일단 최고의 강사증을 가지고 그 강사증을 목에 탁 걸고 어딘가에 섰을 때 뭔가 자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그래서 플로리스트 전문 어, 민간 자격증 요즘 있잖아요. 어, 그 민간 자격증을 하시면은 참 좋습니다.
저는 이게 어, 수강생들이 딱 보면 눈에 보입니다. 아, 저 사람은 꽃집을 하면 잘 될 사람, 저 사람은 학원을 하면, 강사를 하면 잘 될 사람. 꽃을 샀을 때 한 번에 감동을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력이 있어야서 꽃을 좀 예쁘게, 어, 남들이 보기에 예쁘게 잡을 수 있어야 되지 않나 저는 생각하고, 그리고 꽃집을 하시면 돼요. 꽃은 이 손끝에서 옵니다, 여러분. 이, 그래서 이, 내가 어 다른 사람들이 저, 저보고 손끝에서 아름다움이 많이 와요. 그런 칭찬을 들었다면 여러분들 꽃집 선택하십시오. 어, 그 길이 여러분들을 성공하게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플로리스트 여러분들이 이제 정의가 있겠죠. 그죠? 모든 화훼를 통틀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그런, 우리 학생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선생님, 이 플로리스트 자격증 따가지고 어디서 일해요? 어디서 돈을 벌어요? 그게 가장 궁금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보십시오. 지금 삶이 더 좋아질수록 여러분들은 환경, 여행, 어, 그런 것을 따집니다. 그러면 삶이라는 게 뭐예요? 자기 마음의 기쁨이거든요. 기쁨은 꽃을 한 송이라도 꽃을 바라보면 즐거워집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기정사실 아닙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코로나가 풀리고는 어, 사 차 산업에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로보트가 하는 일이 이제 많아집니다. 그러면 로보트가요, 어, 다 할 수 있대요. 이제, 어, 병도 고치고 다 할 수 있는데, 이게 마음의 병, 특히나 우리 여성들이 꽃을 꽂는 것은 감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로보트가 할 수가 없답니다. 그리고 여성 지금 뭐 미용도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감정이 들어가 있어서 그렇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플로리스트 꽃꽂이는요, 영원히 인류가 살아있는 한 절대로 없어지지 않는 직업? 저는 그런 영원한 그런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꿈을 꾼다면은 어, 지금 현재도, 그 다음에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사십 년 후에도 내가 영원히 할 수 있는 직업을 어떤 걸 선택하나 곰곰이 한번 생각한다면 꽃을 꽂는 플로리스트가 저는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우리, 우리 수강생들이 창업을 하고 싶잖아요.
음.
그러면